안녕하세요. 쪼꼬다육입니다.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오전에 비가 오더니 지금은 그치고 해가 들락날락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이 딱 시원한 날씨이긴 한데요. 비가 조금 더 왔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일찍 그쳤네요. 한 두 시간 정도 소낙비가 내리더니 지금은 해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고 있습니다. 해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바람에 지금 이 아이들 색감도 구름에 가려지면 조금 어두워 보이고 해가 나오면 조금 밝아 보이고 그렇게 변화가 무쌍합니다. 오늘은 이 아이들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이 아이들은 저희가 만 원에서 이만 원, 삼만 원 그렇게 판매가 되던 아이들을 이렇게 서른세 가지를 모았습니다. 모두 총출동했네요. 서른세 가지의 요 상품들을 선택해서 무조건 만 원 고를 수 있는 상품들 소개를 드릴 겁니다. 이 아이들 중에는 이만 원 판매하던 아이도 있고 삼만 원 판매하던 아이도 있고요. 그리고 만 원 판매하던 아이도 있습니다. 이렇게 모여있는 아이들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고르시면 되는데요. 저희는 어, 매장이 아니고 농장이에요. 다육이 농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 품목당 재배하는 수량이 백 개 이상이 되는 것도 있고 더 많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을 단품으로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기가 좀 힘들 때가 있어요. 수량이 이백 개 넘는 거를 하나하나 이백 번을 찍어야 되잖아요. 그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단체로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. 예전에는 열 개 묶음, 스무 개 묶음 그런 식으로 단체로 세트를 만들어서 소개를 많이 드렸었는데, 요즘에는 창을 많이 키우시고 다육이도 많이 키우시기 때문에 자리가 좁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렇게 낱개로 선택할 수 있는 상품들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을 낱개로 구매하시게 되면은 가격이 달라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만 원 판매해야 되는 상품이고, 그리고 이 아이 첫사랑 이 아이도 저희가 이만 원 판매하던 아이입니다. 그리고 연두 같은 경우도 저희가 조금만 커도 삼만 원 판매했던 아이고요. 유리젤도 원래 만 원짜리가 아니에요. 명품으로 이, 삼만 원 판매하던 아이죠. 두견화도 마찬가지고 파라오, 투모로도 마찬가지입니다. 빅토리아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낱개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. 품종 잘 보시고 색깔도 보시고 모양도 보시고 비교 잘 해보시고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.
총 서른세 가지입니다. 이 중에서 다섯 가지 이상만 골라주시면 되는데요. 다섯 개를 고르시면 오만 원이죠. 그러면 택배비 없이 무료 배송이 되고, 네 개를 고르시면 사만 원이죠. 거기다가는 사천 원 택배비가 추가됩니다. 그리고 열 개를 고르시면 구만 오천 원을 드릴게요. 그리고 삼십삼 종을 모두 하시면 제가 따로 선물을 챙겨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아이부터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, 아까 보여드렸던 첫사랑입니다. 이 아이 이만 원 판매했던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색감이 맑은 색으로 나오고요. 맑고 밝은 아이입니다. 그리고 앙증맞게 생겼고요. 첫사랑 그 이미지하고 비슷하지 않나요? 사랑스럽게 생긴 첫사랑. 이 아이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. 큰 딸기 사이즈입니다. 맑은 빛감의 창입니다. 첫사랑 이 아이 준비되어 있고요. 두 번째 아이는 호아이입니다. 호아이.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잎장 표면이 만져보시면 되게 부드러워요. 스폰지를 만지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고요. 색감도 예뻐지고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. 고급스럽게 생긴 아이예요. 색감이 참 고급스럽게 나오는 아이입니다. 호아이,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첫사랑 같은 경우는 큰 딸기 사이즈고요. 호아이는 귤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사라가 있습니다. 사라. 이 아이는 금품종이고요. 엄청 크게 대형종으로 크는 품종입니다. 이 아이가 물이 들면 핑크하고 주황이 섞인 오묘한 색깔로 물이 들죠. 이 아이를 제가 어쩌다 보니까 환엽으로 키우게 됐는데 환엽으로 키워놓으니까 전혀 또 다른 얼굴이 나오더라고요. 나름대로 또 멋지고 예뻤습니다. 이 아이는 원래는 약간 긴 잎장을 가졌습니다. 사라입니다. 그리고 샤인마리아. 이 아이도 색감이 맑은 노란색으로 물들고요. 가운데 힘줄이 약간 보이죠. 평수도 높은 편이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수량이 많지 않아요. 지금 한 다섯 개 정도밖에 없어요. 샤인마리아는 조기에 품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가 저희 신상입니다. 꽃 앵두입니다. 색감 보시면은 잘 익은 앵두처럼 생겼습니다. 이 아이를 제가 다른 아이랑 같이 번식을 했는데 원래는 같은 품종인 줄 알고 번식을 했거든요. 근데 얼굴이 달라요. 그래서 두 가지를 분류를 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가 처음 보여드리는 아이죠. 앵두입니다. 꽃 앵두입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가 귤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. 색감 너무 화려하고 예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화랑입니다. 화랑. 이 아이도 손톱 색깔이 핑크핑크하게 나오는 아이거든요. 대형종이고 잎장 엄청 커집니다. 화랑입니다. 앞줄에는 대부분 귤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지니, 지니 이 아이는 요술 램프 지니 아시죠? 그 램프의 주둥이를 닮았다고 해서 지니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. 빨간색으로 물드는 품종이고요. 봉황이 되는 폼입니다. 지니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샹기니아입니다. 샹기니아. 저희 빅토리아랑 비교를 해보시면 빅토리아 색감은 이렇게 진하게 나오고요. 샹기니아는 조금 연한 색감으로 나옵니다. 샹기니아 이 아이가 지금은 약간 탁한 색깔인데 굳어지면서 맑은 색으로 바뀝니다. 그리고 진하게 핑크색으로 무늬가 생기기도 하죠. 샹기니아입니다. 그리고 옆에 아이는 물광마리아입니다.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물들고요. 라인이 검붉은색으로 나옵니다. 물광마리아 이 아이도 대형종이에요. 지금 화분에 좀 작게 심어져 있긴 한데 대형종으로 키워놓으시면 넙대대하게 멋지게 크는 아이입니다. 물광마리아입니다. 그리고 뒤에 아이는 프로포즈입니다. 진한 핑크색으로 물들고요. 이 아이도 굳어지면서 맑은 살구색에 가까운 그런 색감으로 굳어지기도 합니다. 프로포즈 준비되어 있고요. 다음 아이는 아쿠아루비입니다. 이 아이는 잎장이 두꺼운 편은 아닌데 피멍이 드는 모습이 예쁘게 되는 아이입니다. 아쿠아루비 귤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뒷줄은 거의 다 귤 사이즈고요. 약간 큰 아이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어, 포팅 같은 경우는 귤에서 좀 더 커서 서가 사이즈 될 것 같고 나머지 아이들은 모두 귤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다음 아이는 엔젤 크라운입니다. 이 아이도 피멍이 드는 아이거든요. 젤리가 되는 아이고 동글동글하게 공처럼 굳어집니다. 엔젤 크라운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쪼꼬다육의 빅토리아, 이 아이 색감 엄청 화려해집니다. 묵은둥이 사진을 제가 첨부해 보겠습니다. 빅토리아입니다. 환엽으로 크는 품종이고요. 이 아이가 헥터로 판매되는 아이이기도 합니다. 저희가 저희만의 이름을 갖고 싶어서 빅토리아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원래 이름은 헥터였어요. 헥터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. 이 아이 빅토리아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두견화입니다. 진달래색으로 물들어 있는 두견화 준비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 클레오입니다. 클레오. 핑크색으로 물드는 약간 짜리몽땅하게 잎장이 나오는 아이입니다. 잎장 두껍고요.
클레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지나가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름이랑 모양을 제대로 볼 수가 없으실 경우에는 영상 뒷부분에 보시면 제가 따로따로 사진을 올릴 거예요. 그 사진 참고하셔서 골라주시면 됩니다. 이 아이가 클레오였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비발디입니다. 비발디. 이 아이 환엽으로 크는 품종이고요. 이 아이도 피멍이 듭니다. 핑크색으로 피멍이 들고 맑은 톤으로 굳어지죠. 비발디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포텐입니다. 포텐. 이 아이도 환엽으로 크는 품종이고 잎장 보시면은 약간 힘줄이 튀어나오죠. 파라오하고는 약간 다른 느낌의 포텐입니다. 또 파라오 같은 경우는 약간 남성스러운 면이 있고요. 포텐 같은 경우는 좀 부드러운 이미지가 있습니다. 포텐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 곤마리아입니다. 곤마리아. 곤마리아가 얼굴이 서너 가지 되죠. 이 아이가 그 중에 하나고요. 이렇게 진하게 피멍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레드타이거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. 사이즈는 좋은 편이죠. 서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연두입니다. 연두. 맑은 노란색으로 봉황이 되는 아이입니다. 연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라인이 생기긴 하는데 묵은둥이가 되면 그때 생겨요. 어릴 때는 생기지 않더라고요. 연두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마야금입니다. 마야금도 금으로 생얼로 키우시면 되게 멋지거든요. 이 아이는 철화입니다. 잔잔하게 금이 들어있어요. 지금 묵어서 색깔이 나오는 바람에 금기가 지금 보이지가 않죠. 보통 금을 키우시는 분들은 그늘에서 키우시거든요. 이렇게 색깔을 보려고 키우는 게 아니라 금을 키우시는 분들은 콩파짐하게 금이 잘 보이도록 햇볕 부족하게 키우시는데 이 아이는 저희가 마야 금이긴 하지만 그냥 창으로 키우는 거라서 색감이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. 마야 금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유리젤입니다. 상표 등록 번호 있는 아이죠. 이 아이가 찬바람이 불어서 가을이 되면은 이제 잎 가장자리가 하얗게 금처럼 올라오고 손톱이 젤리가 되는 아이예요. 지금 현재는 주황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. 유리젤입니다. 그리고 파라오가 있습니다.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포텐하고는 이미지가 약간 다르죠. 이 아이는 빨갛게 라인 생기고 완전 황금색으로 물들고 약간 거칠게 생긴 아이죠. 힘줄도 더 세게 튀어나와 있습니다. 파라오입니다. 그리고 다음 아이는 투모로우입니다. 이렇게 환엽으로 크고요. 맑은 노란색으로 굳어집니다.
투모로우 이 아이도 손톱 색깔은 핑크색으로 나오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사과 사이즈가 많죠. 세 번째 줄은 사과 사이즈가 많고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줄은 귤 사이즈가 많습니다. 투모로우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오리지널 머큐리입니다. 사이즈는 이 아이는 귤 사이즈네요. 귤 사이즈에 머큐리 준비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 골든 글러브입니다. 새빨갛게 물드는 품종 골든 글러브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물은 적당히 들어있고요. 조금 더 물이 잘 든 아이로 배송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로라클론입니다. 로라클론 이 아이도 약간 어두운 보라색으로 물드는 품종이죠. 로라클론 이 아이 지금 약간 말라있는 상태이긴 한데 물을 좀 주시면은 훨씬 더 커질 겁니다. 로라클론입니다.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와그너라는 품종이 있습니다. 와그너. 이 아이는 손톱이 이렇게 작게 나와요. 작게 나오고 레몬색으로 물듭니다. 레몬색으로 물들고 이 아이가 철화가 되면은 철화도 또 수형이 멋지거든요. 조만간 소개를 드릴 겁니다. 와그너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캔버라 마리아, 저희 상표 등록되어 있는 아이죠. 이 아이는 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뒤쪽에 있는 아이들은 화분이 좀 사이즈가 큰 화분들입니다. 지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. 근데 와그너 같은 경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지만 귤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캔버라 마리아 이 아이부터 배 사이즈가 될 것 같죠. 배 사이즈의 캔버라 마리아입니다. 묵은둥이고요. 잎장 라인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옵니다. 이 아이도 굳어지면서 샛노랗게 바뀝니다. 캔버라 마리아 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이 아이는 레드 와인입니다. 맑은 주황색으로 물드는 품종이죠. 레드 와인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가 주황색이 되기 전에는 이렇게 약간 어두운 갈색입니다. 레드 다이아몬드하고는 약간 다른 색감이에요. 레드 와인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맑은 간츠입니다. 간츠. 이 맑은 간츠가 저희한테는 참 사연이 많은 아이입니다. 저희 쪼꼬다육의 트레이드 마크죠. 맑은 간츠. 사이즈 사과랑 배 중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묵은둥이입니다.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고요. 다음 아이는 블랙팬서입니다. 이 아이도 주황색으로 진하게 물드는 품종입니다. 현재는 물이 들지 않은 상태입니다. 사이즈는 좋습니다. 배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이 아이가 마제스타입니다. 마제스타 화려하게 물드는 품종입니다. 이 아이도 사과 사이즈 그 이상이 될 겁니다. 이렇게 총 서른세 가지 아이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한때는 모두 명품으로 판매가 되던 아이들이고 지금 시기가 이렇다 보니까 이 아이들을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 중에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골라주시면 되는데요. 영상 보시면서 흔들려서 보기 힘드셨던 분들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따로따로 독사진 올릴 거예요. 그 사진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저희 쪼꼬다육의 명품 창들 착한 가격으로 만원씩 고를 수 있는 상품들 소개드리고 있습니다. 이 중에 다섯 가지 이상만 골라주시면 택배비 없이 무료로 배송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을 열 개를 선택해 주시면 구만 오천 원을 드리겠습니다. 이십 개를 하시면은 십구만 원이 되겠죠. 그리고 서른세 가지를 모두 구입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따로 선물을 챙겨 드릴 겁니다. 오만 원 이하로 주문하시면 택배비가 사천 원 추가됩니다. 저희 같은 경우 택배를 많이 하다 보니까 택배비가 한꺼번에 한 달치가 나오거든요. 그럴 때 엄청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무료 택배를 할 수 없다는 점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쪼꼬의 명품 창들 착하게 소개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잘 보시고 선택하셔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쪼꼬다육이었습니다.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